아! 맞, 맞아요. 아, 씨발. 갑시다. 가자! 야, 지옥을 가든 천국을 가든 하나는 가자! 가자, 그냥! 아, 씨발! <laughs> 지옥행위. 음, 사람 없다. 여기 딱이다. 일단 일 번 마이링부터 눌러볼게요. 내가 이거 십오 성을 만들어 왔어야 되는데. 라면 꿈쩍하는 소리 다 들린다고요? 라면 안 먹었는데? 여기다가 메소나 좀 띄워놓자. 잠깐만. <laughs> 저도 사실 메이플 매생 살면서 이렇게 많은 돈을 처음 모아봐서, 어, 나도 이렇게 강화 많이 하는 게 처음이야. 무서워. 잘, 잘 됐으면 좋겠어. 메린이 삼십억으로 맛만 볼라 했는데 스펙 다운됐어요. 뭘 누른 거야? 십이 성인 거 누르지. 아! 어쩔 수 없이 누르게 되지 않을까 싶어. 마이링 파풀마 장신구 다 터뜨리고 아케인 하신다는 건가? 맞, 맞아요. 아, 씨발. 아! 갔다. 아, 이거 어떡해요, 님들. <laughs> 아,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나 진짜 너무 무서워. 나 너무 무서워. 나 진짜, 진짜, 진짜 너무 무서워. 이십일 성까지는 눌러야 돼. 이십일 성까지는 눌러야 되는데 이십이 성은 안 누를 것 같거든? 일단 이십일 성, 일단 이십일 성 눌러봅시다. 아, 가자!
어! <laughs> 아니, 이러면 이십이 성 누르고 싶은데 아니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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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무조건 꺼, 무조건 꺼, 무조건 꺼. 그냥, 그냥 장착해. Nice! Nice, nice, nice. 안 가, 안 가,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님들이 백만 원을 줘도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죽었다 깨어나도 안 해요. 따이님, 저기 강화로 포인트 도박하는 거 어때요? 이 펜던트가 터지냐 마나로? 이십이 성 못 눌러서 목이 메이는 추... 아! 아! 망했다. 어? 어? 예측 끄고 가라고? 예측 닫아? 여기서 예측 닫아? 대출 종료. 오케이, 껐어. <clears throat> 갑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터져버릴지. 가자. 나이스! 나이스! 이것이! 오십칠 초, 팔 초, 구 초, 이십 분. 자, 누릅니다. 아, 야! 야, 왜 이렇게 잘 돼? 왜 이렇게 잘 되냐고. 먹엽이라고 하지 마. 아하, 아하, 너무 쫄려, 너무 쫄려, 너무 쫄려, 너무 쫄려, 너무 쫄려. 어! 자, 심호흡하고. 간다! 아하, 여러분, 갔어요. 갔어요. 이십 성 갔어요. 어. 아, 아니, 근데 이십이 성, 여러분, 이십이 성이에요. 걱정, 걱정 마. 이십이 성이에요. 여기서 터질 수도 있어. 왜냐면, 이십, 이십 성 보내고 터진 것도 원투데이가 아니야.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이십이 가면 오늘 강화 스탑이냐고? 무슨 소리야. 아케인 스태프 눌러야지. 아니, 이런 시벌 개무섭잖아. 아! 아!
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아! 음, 아. 자, 심호흡해, 진정해. 너 너무 흥분했어, 진정해. 아, 아. 갑니다. 다시 갑니다. 아, <laughs> 진짜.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여러분, 정신 나갈 것 같아요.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그만 누를까? 그만 마이링도 이십일 성 쓸까? 누르지 말까? 이십이 성 올리면 공마 십오? 아니, 이거는 참을 수가 없는데? 제발 올인했다고. 어, 갑시다. 가자! 야, 지옥을 가든 천국을 가든 하나는 가자! 가자, 그냥! 아, 씨발! <laughs> 지옥행이다. <laughs> 아이씨, 지옥행이었어. <laughs>
삐.
아, 몰라. 숨도 쉬지 말고 그냥 눌러. 배팅해야 꿀잼이라고? 내 아케인 무게 장난, <clears throat> 장난치면 안 돼. 아니, 돌았나? 이 친구 십오, 십칠에서 얼마를 빨아먹는 거야? 오케이. 얘는 무기는 그냥 그만 누르게, 누를게요. 나중에 또 먹으면 그때 가서 누를게. 이거는 지금 눌렀다간 어머 될 것 같아서 마이링이나 만들어 봅시다.
삐.
딱 삼십억 남길 때까지만 쓰자. 저 마이링 겁나 단단하네요. 파방으로 <laughs> 누르고 있으니까 그렇지. 얘 지금 터지고 싶어서 안달 나 있을걸? 파방 풀자마자 한 방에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
못 맞췄지롱.
아, 이것 봐. 얘 지금 터지고 싶어서 안달 나 있었다니까? 아, 이 개 같은 마이링 진짜 언제 졸업하냐. 이 개놈 새끼 이거. 언제까지 마이링이랑 씨름해야 돼. 어! 올세 사퍼. 이거 써야지. 원기가 따해님 지갑 털었나요? 그러게. 털렸어. 아, 진짜 마이링이 너무, 너무 괴롭힌다. 도미도 엄청, 도미도 엄청 괴롭혔는데, 마이링도 엄청 괴롭힌다.
이거 이제 드랍 갈아버립시다. 이거 매획 드랍. 원래 이것도 이제 확대해줘야겠지? 원래 하나는 드랍으로 쓰고 하나는 매획으로 쓰고 이랬는데 그냥 이거 주태퍼 띄워버려야지. 이십칠 퍼. 이십칠 퍼 노리고 돌립니다.
A few moments later.
응축 모르 했으면 이십칠 퍼 떴다고요. 응축을 모르를 왜 해? 매매매 뜨면 돌리실 거예요? 매매, 어! 나 진짜 큐브 프로라니까. 나 큐브 개 잘한다고. 이것 봐. 정신 나갔어. 드디어 레전드 십팔 퍼, 에픽 십팔 퍼, 유니크 십팔 퍼 중에서 이 에픽 십팔 퍼를 졸업하는 날이 오는구만. <laughs> 아니 아저씨, 아저씨 저희 레전에 잠근 거셨나요? 왜 이렇게 안 가? 어! 그래, 아, 그래, 갈 때 됐지. 아, 어, 평생 안 가는 줄 알았잖아. 얘도 주스탯 이십칠 퍼만 노려서 쓰겠습니다. 여기서 삼십삼 퍼가 뜬다면? 덱스 삼십삼 퍼? 와, 얘 잡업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어, 인트 올스탯 까비. 한 줄, 한 줄 삥났다. 왜 가만히 있는 덱, 어! 뭐냐? 아니, 진짜 나는 큐브인가봐.
삐.
마이링이나 눌러보자. 아, 뇌정지 왔어. 마이링 누르자. 나머지 이십억으로 마이링 누르고 마무리합시다.
공학에 맨날 보이잖아요. 이십억 컷 갔냐 이런 거? 그 갔냐 다들 회색이던데 아이템이. 아, 근데 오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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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나머지 나머지래. 나름 잘 됐어서 나름 잘 됐어. 중간에 그 삼백억인가 이백억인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때 좀 진이 빨려서 진이 빨려서 그렇지 잘 됐어요. 영 하나씩 뺀 숫자 아니냐고요? 그치. 어떻게 어떻게 했든 올렸으면 자랑해야지. 진짜 마이링 얘도 태정 많이 많이 썼는데 마지막까지 이러는구만.